레알 찐따 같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평택대 연극영화과 십팔 기 신민경,
강민서입니다. 와, 저희는 오늘 저희 학교 연극영화과에 대한 자세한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왔는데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네.
예! 제이 피어선이라는 건물입니다. 거의 모든 수업과 연습은 이 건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일오 대연습실입니다. 학년별로 중요한 실기시험이나 공연 연습 등 많은 것들이 주로 이루어지는 연습실입니다. 학기말 발표 공연을 할 시에 직접 제작을 통해 무대를 꾸미기도 하고 혜화에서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인턴십, 교내 오디션이 주로 이루어지는 블랙박스 연습실, 대본 리딩과 무대 제작을 하는 곳인 삼공사 연습실입니다.
그리고 영화 전공 친구들이 주로 이용하는 편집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대학원동 백육 호 연습실, 대학원동 백일 호 연습실인데요. 움직임 수업이나 학교 축제 공연 연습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관 지하에 위치하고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일 학년 때 수업을 주로 이곳에서 진행하며 공연 때 쓰일 프로필 사진을 찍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공 이론 수업이 이루어지는 학생관 삼백십 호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큐 앤 에이를 받아봐서 답변하는 시간을 <laughs> 가지도록 할게요. 학교 교통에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평택이 딱 서울로도 가기 편하고 내려가기도 편하고 그리고 딱 기차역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역도 있고 저희 학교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서 완전 다이렉트로 서울 경부 터미널로 가니까 혜화 가기도 너무 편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연극 실습을 좀 많이 하는데 우리 학교가 혹시 영화 촬영은 할 수 없나요?
네, 그쵸. 어, 저희가 연기 전공이지만 영화 전공 친구들의 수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영화 전공에서 실습을 하면서 영화를 찍기도 하는데 거기에 오디션을 봐서 배우로 참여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날주나 다른 선배님들이 작품을 찍으실 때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그때 오디션 공고가 올라오면은 저희는 또 거기에 지원을 해서 찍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단편 영화를 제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이제 기말, 이제 영화 전공 친구들이 기말 발표로 영화를 찍어야 되면은 그게 또 단편 영화가 돼서 저희는 또 오디션에 좀 제출할 수 있는 영상도 생기는 거고.
그쵸. 다음으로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네.
연기 전공도 조명이나 음향 그리고 연출 쪽에서 배울 수가 있나요?
당연합니다. 저희가 특히 배울 수 있는 시간이 언제냐 하면은 어, 일 학기 때 젊은 연극제를 진행을 하는데 스태프들도 뽑거든요. 근데 보통 연기 전공 친구들이 지원을 많이 해요.
그쵸.
그래가지고 어, 저는 이번 젊연에서 기획을 담당을 했었고 또 민경 씨는 워크숍에서 조연출을 하셨죠.
조연출을 했었죠.
조명, 음향 같은 경우도 어, 졸업생 분들이나 외부에서 모셔와서 디자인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그걸 또 배워서 진행하는 시간이 있고, 공연 때 직접 이제 움직여도 보고 음향을 조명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음.
당연히 배울 수 있어요. 다음 질문은요. 저는 연기 전공인데 영화 전공 수업을 들어도 되나요?
네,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연기 전공이든 영화 전공이든 전공 상관없이 전공 수업을 함께 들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고 이제 아마 가장
입시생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저희 나름 합격생입니다. <laughs> 최초 합격자이기 때문에 이제 질의응답 때 무엇을 받았는지 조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 민경 씨는 뭘 받으셨을까요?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질의응답이 있는데 교수님께서 짜잘짜잘한 질문들을 하시고 오늘 연기가 마음에 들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음, 그때 시- 어땠, 어땠어요?
솔직히 연습한 대로 안 되게 됐고 너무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계시는, 어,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음, 그죠, 그죠.
<laughs> 딱 교수님들 계셔가지고 긴장도 많이 되고 뭔가 상상했던 대로 이게 안 보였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렸더니 오히려 좋게 봐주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음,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시험 끝나고 어땠어요?
시험 끝나고요?
네.
다른 학교 진짜 몰랐는데 어? 붙은 것 같은데? 어, 여기 내 학교인 것 같은데?
음, 오, 역시.
이랬습니다.
그랬구나.
어떠셨나요?
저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열세 개 정도 받았는데, 짜잘짜잘한 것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와우.
약간 교수님들이 주로 약간 나 자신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거든요. 이제 뭐 나이나 뭐 좋아하는 거, 장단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고, 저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음, 제가 질의응답할 땐 평소처럼 이렇게 밝게 대답을 했는데 연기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음.
조금 어두운 거였어가지고 교수님이 어, 왜 본인 성격하고 반대인 연기를 준비했냐 이런 것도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그러면은 본인 성격과 비슷한 연기 해봐라. 그래서 저는 연기를 총 세 개를 하고 나왔습니다.
음. 와우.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나가려는데 갑자기 교수님이 저를 붙잡고 내신 몇 등급이에요?
<laughs> 몇 등급이셨죠?
사 등급이었어요.
잘하셨습니다.
평탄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끝나고 나와서 딱 피어선 앞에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학원 선생님께 전화를 해서 다 말씀드리고, 선생님 저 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랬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됐습니다.
음.
예.
축하하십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예.
저희 동기들이 받았던 질문들을 추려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학교 커리큘럼입니다. 왼쪽은 연기 전공 수업, 오른쪽은 영화 전공 수업입니다.
어, 평택대학교 연극영화과는 어, 우리나라 연극영화과 중에서 상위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곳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도록 저 또한 많이 응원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성실함이고요. 두 번째는 어... 아, <laughs> 너무 어렵네요, 이거. 두 번째는 어, 열심히 하는 거인 것 같습니다. 네. 뭐든지 어, 배우를 꿈꾸는 거에 있어서 뭐든지 배우려고 하고 어, 도전하려고 하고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어, 또 인간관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영- 이제 배우를 하려면은 어, 저도 지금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뭐든지 성실하고 예의 바르고 그러한 부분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입시를 하면서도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하고 성실히 임해서 어, 저희 학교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이제 다음에 꼭 웃는 얼굴로 선후배로 만나면 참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평택대학교 연극영화과 십팔 기 연기전공 강민서 감사합니다.
신민경이었습니다.
안녕. 저희 영... 아니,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 네.
어, 지금 뭘 하고 계셨죠?
아, 아, 아니요. 저, 아, 그, 이번에 다시 하자.
오케이. 어, 아니야.
지금까지 아니야? 알았어.
내가 먼저 하고.
아.
<laughs>
아, 보시면 알 겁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